십자가에 십자가 지시려고 예수님이 얼마나 몸부림친 것 좀 보십시오. 이 기도가 결국 주님의 능력이 와서 십자가를 진 겁니다. 십자가 인간으로는 못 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자 이거야. 아멘. 자, 두 주먹 불 꺼져요. 시작. 힘쓰고. 힘쓰고 할 때 괜히 방구 끼지 말고 힘을 쓰란 말이야. 시작. 힘 쓰고 방아를 좀 쓰고. 다시 시작. 힘 쓰고. 그 다음에 이제 애쓰는 좌우로 애써서 시작. 애써서 힘쓰고보다 더 힘쓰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더욱 간절해. 더욱 간절할 때 저처럼 지금 땀이 나야 돼. 땀이 나는데 핏방울 같이 되어라. 저 코피도 터지고요, 목에서 피도 나고요. 진짜 이렇게 했습니다, 여러분. 실제 이렇게 해놓은 거야. 오늘 여러분 코피 터질 생각하시고 목에서 피가 나올 정도가 되면 하늘의 능력이 임해서 여러분을 통하여 이 나라를 구하고 예수하고 복음 통일의 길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야곱도 그렇게 됐잖아. 이스라엘 이름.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했잖아요. 다시 시작. 힘쓰고 애써서 더욱 간절히 시작. 더욱. 왜 아멘하고 난리야. 간을 저리도록 하라니까. 아, 간절히 기도하니까 땀이 떨어지는데 핏방울 같이 됐다. 이렇게 기도하고 우리 또 강사님 모시자고. 시간은 널널이요, 널널이요. 나도.